낚이는 자 열일곱 번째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시고요. 시작. 네, 많은 분들께서 또 헷갈려 하시는 인칭 대명사 문제였습니다. 자, 인칭대명사 문제를 풀 때는 빈칸 앞과 뒤에 힌트를 얻어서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으셔야 되는데요. 지금 빈칸의 위치를 보시면 맨 끝에 빈칸이 왔어요. 자, 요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떤 답이 가능할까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앞쪽에 finish라는 동사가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동사 뒤에 올 수 있는 건 그렇죠. 목적어에 해당되는 목적격이 가능하겠죠. 자, 지금 보기를 보시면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대명사가 A번의 her, 그녀를 또 가능하고요. 그다음 B번의 hers, 그녀의 것. 그리고 C번의 그녀 자신, 이렇게 세 가지가 모두 목적격으로 가능해요. 자, 이럴 경우는요, 빠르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미스터 킴이 완료했다. 그의 예산 보고서를 일정보다 앞서서 ahead of schedule, 일정보다 앞서서 보고서를 마무리했다. 그리고 그는 제공을 했다. 도와주기로 제시카를. 제시카가 끝내는 것을 도와주는 거겠죠. 제시카가 무엇을 끝내는 거냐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그렇죠. 그녀를 끝내는 게 아니라 그녀 자신을 끝내는 것도 아니고요. 그녀의 것, 즉 그녀의 보고서를 얘기하겠죠. 이렇게 어, 소유격과 명사를 합쳐서 같이 내는 걸 우리가 소유격 대명사라고 합니다. 소유격 대명사가 요즘에 소유격만큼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유 대명사를 여러분 정확하게 어, 기억하셨다가 누구의 것 이런 의미가 되면 답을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다음 영상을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